오늘은 6월 12일입니다. 23일에 바프를 예약해 두었습니다. 최소 한 달 이상은 준비 기간이 있을 줄 알았는데 2주도 안 되는 기간에 어떡해, 큰일 났어. 얼마 전에 여고생이 등록을 해서 이런저런 학생들 이렇게 수업을 일단 하면서 지내고 있고요. 학생들이 좀 더 들어오기는 들어와야 되는데 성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 수강이 많아요. 지금 고등학생 2층은 또 어학연수가 계획되어 있어가지고는 단기 수강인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등록을 하면 학교 다니는 기간 동안에 영어를 배우니까 좀 오래 가는 반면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 생활도 하고 하셔야 되니까 바쁘셔서 꾸준하게 하는 편은 아니세요. 토익 스피킹도 쉬운 시험이 아니니까 영어 말하기 시험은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몇 초라는 대답 시간 안에 답변도 해야 되고 아무리 기본 실력이 있고 뭐 template을 외웠고 이렇게 해도 절대 쉽게 성적이 좋게 나오기는 어려워요. 뭐 운빨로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리고 제가 요새 이제 언어 교환 수업을 하고 있어요. 일본어 언어 교환 수업을 하고 있는데 일주일에 2번 줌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일본에서 취직을 하거나 회사 승진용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토익 스피킹 치듯이 똑같이 이제 일본판 그런 시험이 있는데 그건 또 Versant라고 하더라고요. 그 시험 조사해서 유형 파악하고 해가지고는 저는 이제 그 Versant 시험 대비 이렇게 연습시켜드리고 서로 문장 외워가지고 숙제 형식으로 체크하고 이런 것도 하나 책이 따로 있고. これです。春風をたどって 다람쥐 루라는 친구가 여정을 떠나는 뭐 그런 얘기인데 제가 15년 동안 키웠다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게 된 러시안 블루가 있는데 그 고양이 이름이 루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 받자마자 私の前の猫の名前がルーだったです 하면서 막 얘기를 했는데 우연이죠, 우연. 다람쥐 루랑 그다음에 루의 친구 다람쥐 노논 숲을 헤쳐나가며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보기 위한 과정을 그리는 뭐 그런 스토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リスのルーは青く透き通った海を見たいだけど、今ルーが見つけたのは青い海じゃなくて花畑だけど、 <laughs> 今1月ぐらいここまで勉強しました。Let's see what happens next. My Japanese teacher sends me just like one or two pages every time, so I don't know the next story. だったら面白いです。 <laughs> Like, what happens next? Okay, what happens to our cutie cutie little Lou? 기대를 하며 다음 숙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다시 바프 이야기. 그래서 2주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바프를 준비해야 됩니다. 말이 되나요? 어? 말이 돼요? Not even 2 weeks.
일단 지금 현재 저의 체중은 49.6입니다. 49.6에서 출발을 합니다.
바프 준비 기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12일, 정확하게 12일인데 주말 빼면 한 일주일밖에 안 되는 느낌이에요. 오전, 오후로 두 타임씩 그렇게 갈 예정이고 먹는 거는 더 줄었어요. 컨셉이 두 가지인데 의상은 지금 하나밖에 없거든요. 뚜루루 보이시나요? 원래 제가 하루에 4-5시간 간격으로 4끼를 먹거든요. 그거를 원래 먹는 거에서 더 줄었어요. 이 현미밥은 원래 반 공기였는데 이제 반의 반 공기로 줄었고요. 그 다음에 아침에 먹던 거에서는 통밀 토스트 반 개로 줄었고 원래 한 개인데 그거만 먹는 건 아니고 뭐 더 있어요 메뉴가. 그 다음에 4끼로 먹던 거에서는 꿀 한 숟가락 타서 먹는 요거트가 사라졌습니다. 그리하여 일단 바프 때까지는 이렇게 더 줄어든 식단과 더 많아진 운동으로 하루에 헬스장은 2번씩 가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요것은 저의 줄어든 4끼입니다. 수업 끝나고 왔는데 옷 갈아입고 또 저녁 운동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는 있잖아요. 원래 이제 오전 시간에 항상 운동을 했었기 때문에 오전에 운동하고 그 다음에 오후에 학원 가서 수업하고 일과가 끝이었거든요. You see that? It was originally just two of them over here underneath it. One BCAA and one protein shake. But today I'm taking 3 BCAAs. 3끼 4끼도 다 챙겨가야지. 2끼는 그 근처 바바 가서 닭가슴살 샐러드 먹고. Okie dokie, my third meal and my fourth meal both are ready. So I'm gonna go to the gym for the papu, for my first papu. 여기는 제가 다니고 있는 헬스장입니다. 내부. 헬스장을 제가 여기저기 되게 많이 다녔는데요. 원래 보통 헬스장들은 서로 인사도 안 하고 막 이렇잖아요, 분위기가. 네. 여기도 젊은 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여기는 어르신들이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인사를 안 하면 혼나는 분위기. <laughs> 그래서 서로 당연하게 인사를 하게 되고 또 젊은 분들이랑도 당연히 말을 섞게 되고 이렇게 돼서 여기서 아는 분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좋습니다. 원래 독고다이 헬스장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분위기들이. 서로 인사 한마디 안 하고 목 인사만 까딱 해도 안면 있는 사이 <laughs> 뭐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안 그래요. 인사 안 하면 혼납니다. 어른들한테. <laughs> 그래서 그 일본 여성분 그분하고도 이제 친하게 되어서 일본어도 저도 쓸 수 있게 되고 또 외국인 여성분도 계셔가지고 그분하고 또 영어로도 대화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요새 외국인 모임을 사실 잘 안 나가고 다양하게 언어를 쓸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저랑 언어 교환 수업을 하게 된 일본어 쌤도 여기서 만난 일본 꼬맹이들의 그렇게 또 인연이 되었고 그렇게 해서 여기서 아는 분들도 많아지고 편안한 분위기고 이런 게 좋아가지고 여기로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헬스장 view 좋죠. 큰 창문이 있어요. 전 어디나 이렇게 좀 빵 트이고 이렇게 하늘 잘 보이고 이런 곳이 좋은가 봐. 그래서 학원에도 그렇게 큰 창문을 만들어 놓은 거고, 제 데스크, teacher's desk 옆에. 저 반대편에도 이런 창문이 있어요. 헬스장 크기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제일 잘 보이는 위치가 지금 여기인데 이 정도 크기입니다. 오전 운동 끝나고 3끼 챙겨서 수업하러 학원으로 가고 있습니다만 주말에 나름 빡세게 운동했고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동안 운동을 굉장히 깨작거리면서 운동을 했나 봅니다. 피곤합니다. 이런 게 피곤이라는 친구의 이름이군요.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운동을 깔짝거렸길래. 다른 건 먹고 싶은 게 아무것도 없는 데 있잖아요. 카페모카가 제일 먹고 싶어요. 그래도 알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수업이 많지는 않아가지고 오전 운동이랑 저녁 운동이랑 이렇게 하루에 두 타임씩 가능한 상황이에요. 영상 편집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본 영상은 안 하고 쇼츠만 하려고 했는데 이 또 바프 촬영기라는 거는 또 인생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한 거다 보니 다시 브이로그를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는데 뭐 나쁘지 않네요. 이런 건 남겨놔야죠. 아무리 편집하는 게 힘들어도. 그쵸? 유산소가 원래는 1000개를 하거나 아니면은 러닝을 하거나 이랬었는데 지금 stepper로 바뀌었거든요. Stepper 너무 마음에 든다. <laughs> 오늘은 바프 준비 5일차입니다. 현재 체중은 49.2. 일단 바프 찍겠다고 예약을 해놓은 다음 마이너스 12일, 48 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진 이쁘게 잘 나왔으면 좋겠다.
Okay, I had a spare time before going to the gym, so I studied Japanese.
3개 국어로 제가 우리 다람쥐 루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すごいや. 멋지다. Awesome. <laughs> 한 문장씩. ルーはそう繰り返してにっこりすると 루는 그렇게 되새기고 빙긋 웃으며 Lou reminded himself like that and had a smile on his face. 黙って花畑の方を向きました。 잠자코 꽃밭 쪽으로 향했습니다. Quietly moved towards the flower garden. 爽やかな花の香りに包まれて 싱그러운 꽃향기에 둘러싸여서 Surrounded by the fresh flower smell, ゆったりと時が流れていきました。
여유롭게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The clock tick-tocked peacefully. しばらく経った頃にノノンがのんびり言いました。 한참 지났을 무렵 노논이 느긋하게 말을 했습니다. After a while, Nonon spoke calmly. <laughs> 저의 재능입니다. 3개 국어 재능. 아직 일본어는 좀 많이 갈고 닦아야 됩니다만. Yeah. Anyway, that was my multilingualism talent. Okay, gotta go to the gym. 바쁜 날까지 화이팅! 보이십니까? 저의 어깨가. 보이십니까? 저의 이두가. 보이십니까? 저의 핏줄이. 이것은 EZ bar upright row라는 운동입니다. Going back to my place. 오늘도 밤늦게까지 운동을 하고 집으로 귀가합니다. 촬영 날짜가 5일 남았습니다. 현재 체중은 49.2, 48이라는 숫자를 또 인생 최초로 볼 수 있을 것 같사옵니다. 하하하. 좋아라. 인생 최저 몸무게입니다. 10대 때 이후로 찍어본 적 없는. <laughs> 며칠 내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저의 키는 161cm이고요. 86년생 한국 나이 40살입니다. 오늘은 하체를 하였습니다. 하체가 이게 힘 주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라인이 보여야 되는데 힘 주기 어려워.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보이나? 아이, 살짝살짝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I'm not really sure how the picture will look, but I'm just trying my best right now.
촬영 날짜가 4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 떨려라. 미쳤다리! 48을 봤어요. 말이 돼? Oh my gosh. Unbelievable. It's just so unbelievable. 말이 돼? 48. 48? 인생 처음. 48? What? <laughs> 69kg까지 봤던 내가 48? What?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 우와, 미쳤다리요. 아, 짜증나. 카페 모카 먹고 싶어 죽겠어요. 아로 참는 거야. 이건 카페 모카다. 요건 카페 모카다.
촬영 날짜가 3일 남았습니다. 긴장되고 떨립니다. 요것은 어제 측정한 저의 인바디입니다. 만 39세, 키는 161, 체중은 48.8, 골격 근량은 22.4, 체지방량은 7.8, 체지방률은 16%입니다. 이게 선수분들은 체지방률이 10% 밑으로 떨어진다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일반인 치고는 나쁘지 않은 편이라고 합니다. 저의 최종 목표는, 로망적인 사안은 체중 47kg에 골격근량 23, 체지방량 5 미만, 체지방률 10%, 이 정도가 일단 제가 장기적으로 목표하고 있는 바입니다. <laughs> 3 days left! 3일 남았어. 카페 모카 먹고 싶어 미치겠어. 다른 건 먹고 싶은 게 없어요.
일단 복근이 확실히 훨씬 더 진해지고 선명해지긴 했거든요. 예, 보시면 이 양쪽 11자뿐만 아니라 요 가운데도 일자로 확실히 진해지긴 했는데 일단 사진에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군요. 이때까지 느끼지 못했던 운동 피로감을 열심히 느끼고 있습니다. 오전 운동 갔다 와서 오침을 한숨 잔 후 <laughs> 학원에 수업하러 갑니다. 식단 챙겨서 바프 촬영하고 나면 카페 모카부터 먹어야지. 커피점 아가씨한테 내가 카페 모카가 너무 먹고 싶은데 저 바프 촬영하기 때문에 달라고 하면 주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놨어요. 그랬더니 웃으시면서 <laughs> 알겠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오토바이 타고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러니까 말도 몇 번 섞고 해서 간단간단하게 이야기 주고받거든요. 오늘 아가씨가 아를 주시면서 카페 모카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 아, 너무 웃겼어. 한 3일 뒤에 먹을 수 있어요. 3일 뒤에 먹을 거예요. <laughs> 여기는 이제 제가 좀 자주 그냥 운동하다 힘들면 <laughs> 들어 누워가지고 시간을 때우는 에어로빅실이랍니다. 넓장. 저기서 매트 깔고 들어 누워가지고 쉰답니다. 어쨌든 일단 내일은 운동을 하루 쉬고 월요일날 드디어 바프 촬영을 하네요.
떨립니다.
내일 드디어 바프 촬영 날인데 기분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나름 준비는 할 만큼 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나를 위한 선물. 제가 1년 반 동안 노력한 거잖아요. 그쵸? 체중을 21kg를 감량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쵸? 나를 위한 졸업 선물 되게 기분 좋게 찍고 싶었는데 기분이가 별로 안 좋습니다. 즐겁게 촬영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Not a sound, and there you are, still holding space. I lean into your quiet warmth like pages resting
그래도 사진들은 좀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asks, nothing moves, only peace that lingers slow. When I reach and wrap around you, you don't have to speak. I hear the calm in every breath you give, and all the storms I thought were mine are softened just to live.
오늘 드디어 바프 촬영을 하는 디데이입니다. 사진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네요. 저희 신랑은 아침에 출근하면서 잘 찍고 오라고 응원해줬고, 전 저의 깐지를 타고 헤어 메이크업 샵으로 일찌감치 이동을 할 계획입니다. 1년 반의 노고에 대한 졸업작품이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오늘 드디어 바프를 촬영하는 날입니다. 지금 메이크업 받고 있고요. 네, 메이크업 해주신 선생님께서 너무 예쁘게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기분이가 좋아졌어요. <laughs> 그쵸, 쌤? <laughs> 일단 오늘 예쁘게 메이크업하고 바프 사진 열심히 잘 촬영해서 나중에 멋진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헤어샵에서 웨이브 넣어줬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예뻐. 너무 마음에 들어. 메이크업 바 너무 잘해주셨죠? 너무 좋다. Oh my gosh, I love it so much. This doesn't look like me. Oh my gosh. <gasps> So beautiful. I really love it. 너무 마음에 든다. 머리만 웨이브 넣은 거 봐요. 너무 예쁘죠?
I love this moment. It doesn't look like me. <gasps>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Alright, my makeup is almost over. 너무 마음에 들어. I look lovely. I think I look like a Barbie doll. <laughs> 너무 좋다. 우리 메이크업샵 원장님이 나보고 탈색머리 했는데도 머릿결이 되게 좋은 편이래요. 모발도 두껍고 건강하고 탈색머리 이렇게 머릿결 좋은 사람 처음 본대. 펌핑 끝나고 드디어 촬영하러 갑니다. 아싸! 첫 번째 의상으로 촬영이 끝났고요. 두 번째 의상으로 촬영을 할 거예요. 이 의상은 제가 20kg 빼기 전에 로망으로 사갖고 걸어놨던 거를 지금 입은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의상 촬영 저거 하는데 이걸로 입고 찍는데 여기 사진 작가님께서 야, 몸 많이 만드셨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한두 명 촬영한 게 아닐 텐데 그죠? 여성분들 치고 좀 괜찮은 편인가 봐. 운동 많이 하신 몸이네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사진 작가님께서. 마지막 졸업작품이었던 저의 바프 촬영이 무사히 잘 끝나고 왔습니다. 아, 뭔가 아주 큰 일을 처리한 것 같습니다.